안 올라가 어떡하지? 너무 웃겨 입었나봐. 어, 아, 이거 조금만 올려주면 안 돼요? 어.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그치? 나 살찐 거.
안 돼, 안 돼.
아니야, 나 살 빠졌어.
더 안 올라가.
더 안 올라갔어. 어. 아, 이 날씨야.
야, 열선 틀었어.
오, 멋있다. 저 좀 무겁죠? 터져. 아.
좀 무거운데? 어, 무거운데?
B M S.
찍고 있는 거야? 아이고. 안녕하세요. 뭐야, 미리 돈 걷는 거야 지금? 네? 지금 돈 걷어? 이거 뭐야? 와, 좋다. 아유, 추워. 와.
아유. 누가 도둑이네. 저거 받아.
뭐야?
됐어? 됐어?
어? 야, 너.
야, 쟤네 가는데?
로드 보세요, 그냥. 직진만 하면 돼. 딴 거 없어. 그냥 only 직진이야, 그냥. 직진하다.
맞아, 맞아.
야.
아, 네네.
연예인, 연예인.
아, 무슨. 저 뒷편 한번 찍어줘요.
어, 미친 여자 같아.
근데 여기에는 어떻게, 여기 팀엔 내가 아는 분이 어떻게 한 분도 없지? 예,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, 이런 거. 어, 이렇게 가면 돼? 대도 코스로? <laughs> 아니, 뭐, 대도 코스로 다 가면 돼? 아니, 몰라, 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깡패지기.
아, 아, 이분은 알죠? 아니,
아니, 아니야. 경기, 경기 지역장.
네.
서울 지역장.
어.
이게 부매니저.
아.
아, 여기 인천 지역장.
아.
아.
아니, 막, 무슨 네, 네 번을 전화하는 거야. 아, 왜?
사기종은 수상의 로드예요. 사람이 많은 관계로 속도는 백이십 안 넘기고 가주시고요.
신호 다 지키고.
네, 신호 지키시고. 여기 신호 없어. 자, 기름주행, 기름주행 잘.
대박.
나도 멜빵 따로 있는데.
종길이 형! 빨리 오래요!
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아, 이게 너, 아니, 너무 잘 나와.
고생이 많아. 아, 아닌데, 형님.
어, 지갑채? 야, 다, 다 빼.
와.
다 빼, 빨리 다 빼. 야.
아, 일단 오늘 안전기원제 많이 오셨는데 저도, 저도 작년에도 왔어 왔어 올해 올해 올해는 안전기원제 오신 분들이 솔선수범을 딱 하셔가지고 사고 없게끔 잘 지도해 주시고, 제가 제가 작년에 사고가 났어요.
할게요.
마지막으로 건강하고 오래 삽시다.
기한형 돼야지. 기한형 돼야지.
어, 와, 얼마, 얼마야, 형님? 너 얼마냐? 와. 자, 이제 순서대로 꽂아주십시오.
하나, 둘, 셋. 필수 화이팅!
한 번만 하면 돼. 야, 너 빨리 밖에다 뿌리고 와. 오세요. 빨리 와요. 절을 해야지. 우리 사고 나요. 내가 낼게 형님. 막내가 돈 낸다. 만 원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인철아.
원샷?
원샷!
어, 여기서 뿌리면 이렇게 뿌리는 거 맞죠?
카드, 카드. 카드 좋다.
뭐야 이거?
야, 나또.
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. 아이고 팔분만요? 목소리가 나.
아, 좀 빨리 빨리 좀 와요, 좀. 아, 좀 빨리.
안녕하세요. 인천지역장 김종길입니다. 올 한 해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엠에스 화이팅!
경기지역장 박용환입니다. 우선은 저희 요번에 오늘 안전기원제 오픈투어 나왔는데 뭐 날씨도 괜찮고요. 뭐 앞으로 비엠에스 무사고 뭐 쭉 이어졌, 이어졌으면 하고, 그다음에 앞으로 저희 비엠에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비엠에스 회원분들 올 한 해 아무 탈 없이 즐거운 바이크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. 또 올해도 또 종목 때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비엠에스 카페 부매니저 박형빈이라고 합니다. 이천십구 년도 모두들 안전운전 하시고 비엠에스 모든 회원님들 활동 열심히 해주시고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
카페지기 손원성입니다. 이천십구 년 사고 없이 무탈하고 무사고로 재밌게 지냈으면 합니다. 화이팅!
기원제 왔는데 너무 추워요. 오픈 투어 날짜가. 그래도 너무 좋고요. 올 이천십구 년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어, 해. 편하게 해, 편하게.
안녕하세요. 비엠에스 카페 부매니저 박형준이라고 합니다.
아이, 컷, 컷. 자연스럽지가 않아.
형 뭐야? 아유, 뭐야. 반갑습니다.
마지막으로 여자친구분들 야. 왜? 나왔더라. 허락해주신 분들. 남자친구 사귀고. 아, 한 번씩.
뭐야, 뭐야.
일정이 없는 거였는데? 이분은 나이던데? 기현이는 여자친구 아니에요. 상준이 형이랑 헤어졌어요. 상준이 형 헤어졌잖아.
아이고, 오늘 내일 하긴 하지만 뭐 왔다 갔다 해.
자, 우리 여성 여성분들이신데 여성분이 좀 더 이쁜
형, 이거 이거 이 버튼은 뭐예요?
그 모두 바꾸는 거야.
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잘한다.
부탁드릴게요.
야, 환영한다.
마무리하기 전에 어디 갔어?
응?
날라리 아직
사진 잘 찍어야지.
날라리. 형님, 아, 우클릭 저 우클릭 저장 못하게 해놨어.
아, 원본을 내가 주잖아.
<laughs> 주잖아.
우리가 왜 바로 옆에 있으면서 그걸 받을래?
음.
그치? 뒤집어 흰자위가 딱 보여. 위, 밑에 흰자위가 보여. 이렇게, 이렇게 위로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아, 이제 어디 가서 이거, 야, 이거 어디 뭐 바트면에 이런 데 올리면 욕 먹어. 그냥 멋지게 찍어줘요.
어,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?
너무 잘 나오죠?
다, 다시 써봐, 다시 써봐. 아, 이게 너, 아니, 너무 잘 나왔는데?
어. 형, 저희가 찍는다고 찍을 때 하셔야지, 와.
아, 졸라 잘 나왔지?
오.
봐봐요. 오. 아, 메인 사진 올려야겠네.
없잖아.
국물 하나 없어.
어? <laughs> 빈 공기였어.
정석인데?
귀찮아, 근데.
아유.
들어가 있나?
공깃밥 필요하신 분, 공깃밥. 공깃밥 필요하신 분, 공깃밥.
짤까요?
짜.
짜요?
응.
어, 짜요?
응.
어, 밥 좀 더 넣어야 되나?
아, 그러면서 밥 공깃밥 추가하려고. <laughs> 많이 먹으려고.
네. 밥이라도 많이 먹었어. 어, 일단 비주얼이
머리 좋은데? 나도 좀 짜게 좀 넣어야겠다.
언니, 이게 일 일식에 대한 비예요.
어, 나도인데.
어.
먹는 거 집착하게 돼.
맞아. 저 어제 그래서 닭발을 신당동 가서 닭발을 삼 인분 먹었어요. 주먹밥에다가 사리 시켜갖고 친구랑.